영화 기자 백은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기 지금 바로 밖에 감독님과 또 배우 세 분이 딱 기다리고 계시거든요. 박수 치시면 자리로 오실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미남 미녀들이 갑자기 쫙 앉으셨는데요. 감독님, 그리고 이희준 배우님, 그리고 한예리 배우님, 그리고 이영진 배우님 다 나와 주셨습니다. 각자 좀 오늘 또 이 자리를 처음 이렇게 배우분하고 감독님들 다 오셔가지고 하는 GV는 오늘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관객분들 참 운이 좋으시네요. 네, 인사 좀 들어볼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환상속의 그대 연출한 강진아입니다. 저희 저희 새 배우분들 함께한 거는 저희